장수사과, 농약사과, 오리지널 농약사과, 고독성 농약사과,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. 안녕하세요, 각골의 덕천입니다. 자, 어제 개미산 일 씨씨를 추가로 했고요. 그리고 야들 상태가 어떤지, 어디 지금 이 시간에 어딜 나갔다 들어오냐? 나는 아, 야네들 너무 많이 돌아다니는데. 아, 진드기 진드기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여기가 좀 진드기가 또 한 마리 나왔어요. 아씨, 안 잡히냐. 자, 이 손끝에 보면 진드기 있죠? 어제 개미산 일 씨씨 했고, 지금 외부에서 보는 진드기가 또 한 마리 나왔고, 음, 이렇게 봐서는 알 수가 없고, 자, 이, 이 벌통의 장점이에요, 이게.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 벌통의 장점. 오씨, 잠깐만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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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자, 여러분들이 모르는 이 벌통의 장점이 바로 이겁니다.
자, 이게 진드기 또 한 마리 있어요. 이제 두 마리죠. 자, 진드기 세 마리. 이것도 긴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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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모르겠다. 아씨, 네 마리. 다섯 마리. 야도, 야도, 야도 긴가? 야도 이 새끼도 어디 갔다 오지? 아씨. 지금, 지금 장수 농약 쏘가봤대. 농약 치고 있는데. 여섯 마리. 일곱 마리. 여덟 마리. 아, 카메라.
어, 가시미는 아니고, 아니고, 아홉 마리. 자, 이 정도 봤으면 된 것 같아요. 자, 지금 언뜻 제가 확인한 게 진드기가 아홉 마리 나왔습니다. 자, 이 벌통의 장점이 이거죠. 이렇게 하면 밑바닥 청소가 끝났죠. 청소가 끝났으니까 그대로 다시 올려주면 됩니다.
이렇게 하고, 이 새끼들 아 돌아다니면 안 되는데, 장수 농약사가들 지금 약하고 있는데. 자, 요렇게 해서 어, 제가 이 차 개미산 일 씨씨를 했습니다. 뭐 오늘이 오늘 실방하는 날이기 때문에 소비를 열어서, 벌통 뚜껑을 열어서 소비를 열어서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은 안 되고, 그냥 진드기 확인된 것만 확인된 것만 여러분한테 개수를 알려드렸어요. 이게 오늘이 이 차 진드기, 일 차의 진드기를 확인했고, 그 다음에 소비의 숯벌집을 제가 뜯어서 진드기가 있음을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숯벌집을 다 으깨 놓고 만 하루가 지나서 다음날 다시 이 차 개미산 일 씨씨를 한 거죠. 자, 이 차 개미산 일 씨씨를 하니까 지금 엄청난 양이 건 열 마리가 진드기가 보였죠. 제가 지금 현재 대충 보고 다 훑어내서 그렇습니다. 근데 더 자세히 보지는 못했고, 이제는 안경을 써야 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따지면 개미산 일 씨씨의 효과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효과가 좋다라는 얘기가 나오죠. 벌 상태가 좋은지 안 좋은지까지 보여드리면 좋겠는데, 애벌레가, 애벌레가 정상적인지 아닌지 이걸 보여드렸으면 좋겠는데, 지금은 그, 그렇게 벌통을 해부할 정도의 시간이 없습니다. 그래서 개미산 일 씨씨 이 차의 결과를, 진드기 떨어진 결과를 여러분께 알려드렸습니다. 장수사과, 농약사과, 오리지널 농약사과, 고독성 농약사과, 자연이 오염되니 인간도 오염되고 벌들도 죽어간다.